범죄 단지를 빠져나온 한국민들이 얼마 가지 못해 다시 범죄 단지로 되돌아가는 그런 사례도 있었다고 합니다. 저희 티비조선 단독 취재입니다. 어, 이유가 뭔지 영상 보겠습니다.
맨 처음에는 주식 리딩 쪽에 일을 했었고, 그러면서 이제 일이 진화가 되면서 뭐 로맨스도 됐다가 뭐 보이스캠도 됐다가 뭐 이런 식으로 진화를 하고 이제 월급을 못 받고 나왔기 때문에 어, 중국 관리자가 월, 돈을 백 불을 주더랍니다. 어, 숙소는 삼 일치를 얻어줬답니다. 근데 백 불 가지고 생활이 안 되니까 일주일 후에 다시 연락을 줄 테니까 그때 돼갖고 일하러 오고 싶으면 와라. 그러면서 내보내줬다는 얘기죠. 지금 그 시아누크빌 쪽은 그런 범죄 단체들이 지금 다 몸을 사리고 있다는 증거죠. 조금 조용해지면 다시 또 일하러 가는 범죄자. 그런 형태라고 봐야죠.
어렵게 빠져나왔는데 결국 또 돈이 없어서 돈 벌러 다시 들어간다. 그런 행태들이 많다라는 겁니다. 최병민 어떻게 보셨습니까?
원래부터 캄보디아에 이제 그 단기간에 뭐 고수익을 올릴 수 있다 뭐 이런데 이제 속아서 갔는데 그 막상 가서 아마 저 범죄 조직들이 이제 뭐 뭐 고문하고 뭐 이러는 사람도 있지만 그 일각에서는 이제 좀 돈을 일부 벌게 해주고 뭐 중간 관리자 뭐 이런 식의 그것이 있지 않겠어요?
네.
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중에서는 이제 탈출을 했다고 할지라도 그 다시 이제 돈이 없으니까 어 국내로 그냥 돌아오기보다는 거기서 뭔가 그 조금 목돈을 마련해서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으로 보여요.
네. 음.
어 그러니까 탈출을 했다가도 그 자기 한, 자기가 범죄 조직으로부터 직접적인 피해보다는 어떤 중간 관리자 역할을 하면 거기서 일정한 정도로 또 돈을 그 모을 수 있다. 아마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다시 그 조직으로 어 들어가고 지금 또 일부 이제 그 요새는 뭐 이 색출하는 분위기지만 그 이제 요게 좀 잠잠해지면 또 돈을 벌 수 있다.
네. 네.
아마 이런 유혹에 빠지는 경우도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
알겠습니다.
사실 굉장히 치밀해 보이는 게 일단 최근에 수사가 진행되고 있죠.
네.
그러니까 자발적으로 내보내주는 모양새를 취합니다. 대신 월급을 다 주진 않고 사흘에 돌아오면은 더 주겠다.
아.
그때 돌아왔을 때는 자발적으로 돌아왔다라고 해석을 할 수도 있겠죠.
아. 야.
결과적으로 볼 때는 이들이 지금은 우리가 절대로 감금해서 이들한테 일을 시키는 게 아니라 돈을 주고 일을 시켰고 내보내주기도 했다. 근데 그들이 다시 돈을 보고 싶어서 온 것이다 라고 그들만의 이런 논리를 구축하기 위해서 이 같은 행태를 벌인다고도 분석할 수 있습니다.
알겠습니다. 야, 일종의 더 큰 범죄를 위해서 잠깐 풀어주는 그런 느낌인가요? 그렇게 보셨습니까?
아니 근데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면 캄보디아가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일 인당 국민소득이 삼천 달러가 안 됩니다.
어. 네. 음.
우리가 지금 삼만 오천 불이 넘는데 삼만 오천 불이 넘는 나라의 청년들이 일 인당 지디피가 삼천 불이 안 되는 나라로 돈을 벌러 간다는 게 상식적으로만 생각해봐도 말이 안 되잖아요.
네. 네.
결국에 범죄밖에 없는 건데 이제 그 범죄라는 게 어쨌든 본인이 자의로 갔든 타의로 갔든 강압에 의해서 이루어지고 있고 그게 이제 또 다른 한국인을 대상으로 한 타겟으로 한 그런 범죄로 연결되고 이 악순환이 계속되고 있는데요.
음.
이 정부 차원의 이제 근본적인 대책이 좀 필요하다고 보고 그리고 이번에 이제 육십사 명 소환된, 아, 송환된 그중에 이제 오십구 명 구속됐는데 그 청년들의 출신 지역이나 성장지를 보면 서울 수도권보다는 지방이 많아요.
네. 음. 네. 음.
결국 이게 우리 사회의 이 지역 붕괴, 그로 인한 어떤 청년 일자리 문제 이걸 총체적으로 드러내는 그런 문제라는 점에서 좀 근본적인 대책 수립이 동시에 필요하다고 봅니다.
네. 음. 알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어제 오후에 우리로 속보가 전해진 게 있었습니다. 한 다섯 시 좀 넘어서였나요? 여섯 시쯤이었나요? 캄보디아 당국이 프놈펜 외곽 건물에서 어, 한국인 쉰일곱 명과 중국인 이십여 명을 체포했다라는 속보가 전해졌었는데, 근데 외교부에서는 김광삼 변호사님, 이게 사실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뭐가 맞는 겁니까?
네. 그 지금 캄보디아 당국이 그제 급습해서 체포했다고 하는데 이게 오십칠 명이에요.
네. 네.
근데 우리 외교, 외교부에서는 그게 아니고 전에 체포했던 사람 오십칠 명이고 그걸 이번에 송환을 해가지고 온 사람들이 그 오십칠 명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부분을 좀 확인을 해봐야 할 것 같아요.
어.
왜냐하면 지금 바로 엊그저께 체포를 했다고 에이에프피 통신이 외신이 전했단 말이에요.
네. 외신이 전했죠.
근데 우리는 지금 데리고 온 지 상당히 됐잖아요.
네.
그러면 시간적 간격이 있는 거예요.
네.
근데 또 외교부에서 얘기하는 것은 그때 우리가 육십사 명 데리고 왔는데 그중에 오십칠 명은 범죄자였고 캄보디아 경찰에서 급습해서 잡은 사람들이고 나머지 다섯 명은 자진해서 이제 감금 신고하고 탈출하려고 했던 사람이라고 해서 이 오십칠 명 숫자는 맞습니다.
음. 네.
근데 이 외신이 전한 것은 뭐 엊그저께 잡았다는 거고 우리는 훨씬 이전에 전 세계로 데려왔잖아요.
네. 데리고 왔고.
그러니까 이게 어, 외신, 어, 외교부에서 말한 게 맞는지 외신의 보도가 더 정확한지 그건 좀 따져봐야 할 것 같아요.
알겠습니다.